들으며 읽는 라디오 단편 소설. 들으며 읽는 라디오 단편 소설. 산책할 때도 혼자 밥 먹을 때도 공기 속에서 소설들이 흘러나와 눈 감고 읽는 라디오 단편 소설이 제일 좋아.
라디오 단편 소설 유리방패, 김중혁 작, 박정석 연출. 세 번째. 지난 줄거리. 지하철에서 헝클어진 실뭉치를 풀던 나와 M은 실뭉치의 길이를 재보자는 생각을 합니다. M은 한 량의 길이가 이십 미터인 지하철을 기준으로 삼아서 실을 들고 걸어가며 길이를 재보는데요. 실을 들고 지하철 안을 걷는 M을 사람들은 신기하게 쳐다봅니다. 어떤 사람은 M의 실을 보고 폭탄 도화선인 것 같다고 역무원에게 신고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들을 추궁하는 역무원에게 나와 M은 예술을 하고 있었던 거라고 변명합니다. 다음 날 M은 인터넷에서 화제의 인물로 떠오릅니다. 누군가 어제 지하철에서 실을 들고 걸어다니던 M의 사진을 찍어서 블로그에 올렸기 때문이죠. 그 사진에 대한 네티즌의 다양한 댓글을 보면서 M은 박장대소합니다.
<laughs> 야, 정말 상상력이 대단한 놈들이다. <laughs> 어떻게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야, 마지막 글 봤어? 옆 칸에 있는 겁 많은 애인의 썩은 이를 뽑기 위해서 실을 들고 걸어가는 회사원이란다. <laughs>
M은 대굴대굴 방바닥을 굴렀다. 대굴대굴 방바닥을 굴러다닐 정도로 웃긴 글은 아니었지만 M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사람들이 자신의 모습을 보고 이렇게 다양한 의견을 남겼으니 신기할 만도 하겠다. 사진의 주인공이 내가 될 수도 있었다.
회사에서 지금 연락처 알아내려고 난리야. M이 무슨 거리의 예술가라도 된다고 생각하나 봐. 도대체 파란 실은 왜 들고 돌아다닌 거래?
M의 웃음소리가 전화기를 타고 녀석의 귀에까지 들렸는지 못마땅하다는 듯한 목소리로 녀석이 말했다. 녀석은 오래전부터 M의 장난과 농담을 싫어했다.
난 네가 왜 그렇게 M이랑 붙어 다니는지 이해를 못하겠더라.
는 말을 자주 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그 친구가 조금씩 싫어졌다. 그런 상황에서 이해라는 단어를 쓰는 게 싫었다. 사람과 사람의 사이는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뭔가 한마디 해줘야겠다 싶었지만 말을 꺼내는 순간 친구 하나를 잃어버릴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들었다. 나는 녀석의 진지함을 좋아했고 호기심 많은 눈동자를 좋아했다. 면접과 실에 얽힌 길고 긴 이야기를 해줄까 싶었지만 M이 너무 초라해질 것 같았다. 나 역시 초라해질 것 같았다.
사실은 우리 예술한 거야.
예술이라니? 너희들이 무슨 예술을 해?
지하철 퍼포먼스. 조각난 현대인의 마음을 실로 이어준다. 뭐 그런 의미지.
언제부터 그런 걸 했어? 너희들하고 예술은 정말 안 어울린다.
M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뭔가를 쓰고 있었다. 또 장난을 치고 있을 것이다. 사진 아래에다 뭐라고 적을지 궁금했다.
오래됐어. 네가 몰라서 그렇지. 얼마 전에는 버스에서도 예술을 했지.
버스에서는 뭘 했는데?
나는 버스를 떠올려 보았다. 버스에서는 뭘 할 수 있을까? 버스에는 운전사가 있고 의자가 있고 하차벨이 있고 손잡이가 있고.
의자 뒤에 붙어있는 광고판에다가 파란색 실을 잔뜩 넣어뒀지.
거기다 실은 왜?
사람들이 실을 가지고 뭘 할 수 있는지를 실험해 본 거야.
그걸로 뭘 하던데?
버스 의자에 앉아 파란색 실로 뭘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았다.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다. 나는 송아기 부분을 손으로 가리고 M에게 물어보았다. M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뭔가를 입력하다가
앞에 앉은 사람 목 조르기.
라고 대답했다.
사람들 상상력이 부족하더라. 대부분 옆 사람과 실뜨기를 하던데.
치, 너희들이 그런 걸 한다니까 좀 놀랍다. 내가 이따가 다시 전화할게.
전화를 끊고 나서 M이 인터넷에 적은 글을 보았다.
이 남자는 파란색 실을 이용해서 지하철을 꽁꽁 묶어놓으려고 했던 건 아닐까요?
라고 써놓았다.
약한데?
약해? 어이, 좀 더 생각해봐야겠다. 상상력이 모자란가 봐.
우리는 다시 방바닥에 드러누워서 파란색 실로 뭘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았지만 졸렸다. 잠에서 깨어났더니 저녁 일곱 시였고 바깥은 어둑어둑해지고 있었다. 시간을 도둑맞은 느낌이었다. 모든 게 너무 빨랐다. 아직 일 쿼터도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했지만 어쩌면 친구 녀석의 말처럼 벌써 후반전이 시작된 것인지도 모른다. 모두들 경기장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 우리만 로커룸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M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저금통에 있던 동전을 책상 위에 쏟았다. 그러고는 종류별로 분류하기 시작했다. 마치 도박장에서 카드를 돌리는 것 같은 신중한 모습이었다.
M은 동전 열 개씩을 하나의 무더기로 만들면서 천천히 동전을 셌다. 하지만 틈날 때마다 저금통에 있는 돈을 썼기 때문에 M의 작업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다. M은 두 번쯤 동전을 셌다.
얼마나 남았어?
내가 천장을 보면서 물었다. 얼마가 남았는지 알고 싶었다기보다는 얼마나 비참한 신세인지를 확인하고 싶었다.
뭐 그럭저럭 라면 한 박스는 살 수 있겠다.
그러면 돈 없어지기 전에 얼른 라면이나 사놓자.
M은 동전을 양쪽 주머니에 나눠놓고는 밖으로 나갔다. 혼자 조용히 누워서 M이 없는 삶을 생각해봤다. 잘 상상이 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각자 자신만의 삶을 꾸려나가야 할 때가 온 것 같았다. 지금 누워있는 방이 침몰하는 배 같았다. 침몰하는 뱃속에서 우리는 꼭 껴안은 채 살고 있었다. 우리 두 사람의 삶은 운동회 때의 이인 삼각 같은 것이었다는 생각도 든다. 발 하나씩을 묶고 호흡에 맞춰 열심히 달려보지만 두 다리로 달리는 사람보다는 느릴 수밖에 없다. 재미는 있지만 느릴 수밖에 없다. 이제는 너무 뒤처졌다는 생각이 들었다. 더 늦기 전에 우리 발목에 묶여있는 끈을 풀어야 할 것 같았다. M에게 얘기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 어쩌면 내가 먼저 끈을 풀자고 하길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른다. M에게 어떻게 얘기해야 할지를 생각하고 있을 때 전화벨이 울렸다.
너희들 얘기했더니 편집부장이 인터뷰해오래. 내일 시간 어때?
내일은 면접 있는 날인데.
아, 오후엔 괜찮을 거 아니야. 다섯 시에 보자.
그런데 무슨 인터뷰야? 우리 인터뷰 같은 거 안 할 건데.
편집부장이 제목도 벌써 붙여놨어. 파란 실의 상상력, 거리의 예술가들. 인터뷰 못하면 내 목 날아가. 그래도 괜찮아? 좀 해주라.
M한테 물어볼게.
물어보긴 뭘 물어봐. 너희들은 부부나 마찬가지인데. 다섯 시에 회사로 와. 회사 근처에 있는 지하철역에서 촬영도 할 거니까 양복 꼭 입고 오고. 아, 면접 보니까 양복은 당연히 입겠구나.
전화를 끊고 다시 천장을 바라보았다. 파란 실의 상상력, 거리의 예술가들. 예술은 무슨 얼어 죽을 예술이람? 모든 게 다 귀찮게 느껴졌고 몸을 움직이고 싶지도 않았다. 면접도 보기 싫었고 회사를 다니기도 싫었다. 누군가 내 머리채를 붙들고 어디론가 질질 끌고 갔으면 싶었다.
내가 뭘 사왔게.
M이 문을 열면서 소리를 질렀다. 천진난만한 표정이었다. M은 등 뒤에서 칼을 꺼냈다. 플라스틱 칼이었지만 제법 정교하게 만든 것이었다.
멋지지?
어, 멋지네. 그런데 무슨 돈으로 샀어?
어, 이거 소리도 나.
M은 플라스틱 칼을 바닥에 내리쳤다. 촤! 하는 날카로운 소리가 났다. 칼과 칼이 부딪혔을 때 나는 쇳소리였다. M은 플라스틱 칼을 들고 돌아다니면서 방 안의 물건들을 두드렸다. 책상에서도 촤! 소리가 났고 비키니 옷장에서도 촤! 컴퓨터 자판에서도 촤! 모니터에서도 촤! 소리가 났다. 전쟁 영화의 사운드 트랙을 듣고 있는 것 같았다. 누워있는 내게도 칼을 내리쳤고 내 몸에서도 촤! 하는 소리가 났다.
라면 안 샀어?
어, 아, 참. 라면 사라고 한 거였지? 아, 어째 돈이 남더라.
그리고 두 개는 있어야 칼싸움이라도 할 거 아냐.
어, 요 앞 삼거리에서 팔고 있는데 하나 더 사올까?
됐다. 이 나이에 무슨 칼싸움이냐. 그리고 남은 돈으로는 라면 사 먹어야지.
에이, 참. 우리 나이가 어때서.
나는 M에게 인터뷰 얘기를 했다. M은 재미있어 죽겠다는 표정이었다. 인터뷰 같은 건 싫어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는데 의외였다. 똑같은 양복을 유니폼처럼 맞춰 입어야 하는 것 아니냐면서 M이 호들갑을 떨었지만 그럴 만한 돈이 없다는 것은 우리 둘 다 잘 알고 있었다. 우리는 삼거리로 나갔다. 요란한 불빛 아래 수많은 장난감들이 늘어서 있었다. 자동차도 있었고 기차도 있었고 총도 있었고 화살도 있었고 방패도 있었다. 대부분 조잡한 것들이었다. M이 칼을 고른 이유를 알 수 있었다. 우리는 플라스틱 칼을 하나 더 샀다. 그리고 투명 플라스틱으로 만든 방패도 하나 샀다. 방패를 처음 봤을 때 나는 그게 유리로 만든 것인 줄 알았다. 떨어뜨리기만 해도 깨지는 방패. 앞은 환하게 볼 수 있지만 적의 공격을 막을 수는 없는 방패. 매일매일 깨끗하게 닦아줘야 하는 방패. 그런 생각들을 하니 재미있었다. 손을 댔을 때야 그게 유리가 아닌 투명 플라스틱으로 만든 것이란 걸 알았다. 앞이 보이는 방패는 싸움을 할 때 쓸모가 많을 것 같다. 칼과 방패를 샀더니 라면 열 개 정도 살 수 있을 돈이 남았다. 제대로 된 칼싸움을 하려면 방패를 두 개 사야 했지만 그래도 라면 살 돈은 남겨두어야 했다. 방패에서도 촤! 하는 소리가 났다. 칼에서 촤! 하는 소리가 나는 것은 어울렸지만 방패에서 소리가 난다는 것은 이상했다. 머리로 방패를 때려도 촤! 하는 소리가 났고 주먹으로 때려도 촤! 소리가 났다. 칼로 방패를 내려치면 채챙! 하는 기이한 소리가 났다. 이상한 세트 상품이었다.
아, 내일 면접 가기 싫다.
M이 길거리에 있는 난간에다 칼을 내리치며 말했다.
왜?
나도 난간에다 칼을 내리치면서 물었다.
저울 회사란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넌 어때?
마음에 안 들긴 마찬가지지.
가지 말자.
그러자, 그럼.
우리는 칼로 난간을 내리치면서 걸었다. 길을 걷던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봤다. 그래도 우리는 난간을 내리쳤다. 길거리의 소음 때문에 챙 하는 소리는 잘 들리지 않았다. M이 내가 들고 있던 방패에다 칼을 내리치면서 말했다.
우리 예술가나 돼볼까? 재능이 있나 봐. 내일 인터뷰를 계기로 본격적인 예술을 하는 거야.
예술은 아무나 하냐? 그리고 우리가 예술이 뭔지는 알아? 장난도 예술로 쳐준다면 우리가 일 등 먹겠지만. 사실 인터뷰도 하기 싫어. 장난 한번 친 거 가지고 인터뷰한다는 게 웃기지 않냐?
재밌잖아.
뭐가 재미있는지도 알 수 없었다. 나는 오른손에 들고 있던 칼로 왼손에 들고 있던 방패를 내리쳤다. 세게 내리쳤지만 소리는 커지지 않았다. 자동차 소리와 화장품 가게에서 틀어놓은 라디오 소리 때문에 우리들의 칼소리는 오히려 더 작게 들렸다. 우리는 집으로 돌아갔다. 사진 아래에는 벌써 오백 개의 댓글이 달려 있었다. M은 모니터 앞에 앉아서 열심히 댓글을 읽었지만 나는 너무 지쳐 있었다. 아직도 술이 덜 깬 것 같은 기분이었고 입안은 까끌거렸다. 다음 날 우리는 늦게까지 잠을 잤다. 저울 회사의 면접은 포기했다. 우리는 늦은 점심을 먹은 후 양복을 입고 인터넷 신문사로 향했다. 인터뷰를 한다는 게 두려웠지만 재미있는 경험을 하는 것이라고 마음먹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신문사로 들어갔다.
아, 아무래도 내가 예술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서 말이야. 이분이 나 대신 인터뷰를 하실 거야. 예술 전문 기자시거든.
친구가 소개해준 예술 전문 기자는 우리에게 명함을 주었다. 명함에도 예술 전문 기자라고 적혀 있었다. 예술 전문 기자라는 직업이 있다는 게 신기했지만 우리도 예술가였기 때문에 애써 태연한 모습으로 인사를 했다. 우리는 예술 전문 기자와 사진 기자와 함께 지하철로 향했다. 사진 기자는 오늘의 촬영 컨셉트는 자유로움입니다. 아시겠죠? 라고 얘기했지만 자유로운 사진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었다. 우리는 예술 전문 기자가 쥐어준 파란색 실을 들고 지하철 객실 안을 걸었다. 실이라기보다 밧줄에 가까운 굵기의 끈이었다. 사진에 제대로 나오려면 이 정도 굵기는 되어야 한다고 했다.
어이, 하나도 자유롭지가 않잖아요. 밧줄에 묶여서 끌려가는 노예도 아니고.
M이 투덜거렸다. 나 역시 같은 생각이었다. 그러면 아무렇게나 놀아보세요.
사진 기자가 한숨을 쉬면서 말했다. M이 플라스틱 칼과 방패를 꺼내서 예술 전문 기자에게 보여주었다. M은 사진 촬영에 필요할지도 모른다면서 온갖 잡동사니들을 가방에 쑤셔 넣느라 한 시간을 허비했었다.
이걸 들고 노는 걸 사진으로 찍으면 어때요? 재밌을 것 같은데.
그걸로 뭘 하실 건데요?
칼싸움이요.
유치할 것 같은데요. 그냥 끈을 들고 걷는 걸로 하죠. 예술 전문 기자의 말을 무시하고 우리는 칼을 들고 일어섰다. 나는 방패와 칼을 들었고 M은 칼만 들었다. M이 나를 향해서 소리를 질렀다.
우하하하, 멍청한 녀석, 그따위 방패로 내 칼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laughs> 웃기는 소리 말아라. 그따위 플라스틱 칼로 내 유리방패를 깰 수 있을 것 같으냐? 유리방패 너머로 네 놈이 움직이는 게 다 보인다.
우리는 칼을 부딪혔다. 추챙 하는 소리가 객실에 울렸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소리가 컸다. 예술 전문 기자는 지하철 의자에 앉아서 입을 벌린 채 우리를 바라보았다. 재미있어서라기보다 너무 유치해서 못 봐주겠다는 듯한 표정이었다. 그래도 우리는 상대방을 정말 죽이기라도 할 것처럼 온 힘을 다해 칼싸움을 했다. 사진 기자는 열심히 셔터를 누르긴 했지만 밝은 표정은 아니었다. 먼 곳에 앉아있던 꼬마 두 명이 우리 가까이로 왔다. 양복을 입고 칼싸움을 하고 있으니 신기해 보였던 모양이다. 두 꼬마는 열심히 우리들의 칼싸움을 구경했다. 꼬마들의 엄마인 것 같은 어른 두 사람이 우리 쪽으로 왔고 촤! 하는 소리가 궁금했던 할아버지 두 분, 그리고 연인처럼 보이는 남녀가 우리 곁으로 왔다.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를 구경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다. 우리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상대의 빈틈을 공격했다고는 하지만 어처구니 없을 정도로 느린 속도로 움직였기 때문에 실제로 싸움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았다. 무용에 가까웠다. 제일 먼저 우리를 발견한 두 꼬마는 엄마들의 손을 붙들고
나도 저 칼 사줘.
라면서 떼를 쓰고 있었다. 오 분쯤 지났을 때 우리 주위에는 서른 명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 모두들 신기하다는 표정으로 우리를 구경하고 있었다. 예술 전문 기자의 얼굴이 밝아졌고 사진 기자의 손놀림이 빨라졌다. 나는 M에게 고개짓을 했다. 내 의도를 알아차린 M이 칼을 놓쳤다. 나는 지하철 의자에 놓아두었던 파란색 밧줄을 이용해 M을 묶었다. 아니, 묶었다라기보다 밧줄을 M의 몸에다 걸쳤다. 때마침 지하철이 역에 멈춰섰다. 우리는 칼과 방패를 지하철 객실에다 버린 다음 승강장으로 나왔다. 사진 기자와 예술 전문 기자가 우리를 따라 밖으로 나왔다. 칼과 방패는 꼬마들에게 주는 선물이었다.
<laughs> 재밌었죠?
M이 자랑스럽게 말했고 예술 전문 기자가 웃었다. 우리는 인터뷰를 위해 커피숍으로 향했다.
자리에 앉자마자 예술 전문 기자가 질문을 퍼부었지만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다. 질문이 너무 어려웠다. 브루스 나우만은 자신의 신체 언어를 사진으로 기록하면서 예술에 대한 개념을 표출했는데요. 그런 장르에서 영향을 받지는 않으셨습니까?
아, 누구요?
브루스 나우만은 진정한 작가는 신비한 진실을 밝힘으로써 세상을 돕는다 라고 했습니다. 작가로서 자신들의 행동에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희는 평범한 진실을 밝혀 세상을 돕는다고 생각하는데요.
평범한 진실이라는 게 어떤 겁니까?
재밌게 노는 거요.
대충 이런 식의 인터뷰였다. 우리는 농담으로 모든 답변을 대신했다. 경제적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경제적으로 해결한다.
왜 하필 시를 이용한 퍼포먼스를 하십니까?
워낙 실패를 자주 하다 보니 거기에서 실이 풀려나온 것 같다.
고 내가 대답했다. 예술 전문 기자는 시간이 지날수록 힘겨워했다. 예술 전문 기자가 가장 관심을 보였던 이야기는 우리들의 면접 퍼포먼스였다. 할 얘기가 너무 없어서 우리는 면접 보았던 일들을 예술적으로 승화시켰다.
어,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건 면접장에서 노는 겁니다. 취직할 생각은 없었지만 면접을 자주 봤죠. 면접관들을 앞에 두고 마술쇼도 하고 만담도 하고 시를 이용한 이벤트도 했어요. 그거 정말 재밌습니다.
시를 이용한 이벤트라뇨?
면접관들을 앉혀두고 그 앞에서 헝클어진 실을 푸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얼마나 오래 기다릴 수 있는지 보는 거예요. 말하자면 회사원으로서의 인내력을 실험해보는 거죠.
결과는 어땠어요?
그 사람들 참을성이 없어서 오 분도 못 기다리더라고요. 제대로 된 사람을 뽑을 생각이라면 오 분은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데 말이죠. 면접장에서 딱 오 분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한다는 게 웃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딱딱하게 경직돼 있는 조직사회에 대한 야유를 예술적으로 표현하신 거군요. 면접 퍼포먼스는 얼마나 하셨어요?
한 서른 번 했죠?
음.
매번 다른 걸로.
우리는 신이 나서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면접에 대해서라면 할 말이 많았다. 우리는 처음부터 회사에 들어갈 생각이 없었다 라는 거짓말로 시작을 하고 보니 정말 우리가 예술을 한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했다.
출연 이철희, 고병택, 주혜리, 진행 허희, 프로듀서 김경주였습니다.
들으며 읽는 라디오 단편 소설. 들으며 읽는 라디오 단편 소설. 산책할 때도 혼자 밥 먹을 때도 공기 속에서 소설들이 흘러나와 눈 감고 읽는 라디오 단편 소설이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 좋아.